볼링이 왜 사람 잡는 줄 알아? 다음번엔 꼭 스트라이크 칠 것 같거든.
게임 전엔 남의 손 안 잡습니다.
내가 옛날에 저 양반 진짜 팬이었어.
기다려!
왜?
다 우리 가오 생각해서 그러는 거거든?
몇 개 먹었어?
육백오십.
폼이 이상해요. 시선이 레인에서 떠나질 않잖아. 저기다 집중력이다, 집중력.
아니, 저런 친구는 어디서 찾아오는 거야?
저 아저씨 애인이에요.
볼링장은 누가 마음대로 쓰래?
와. 꺼져,
말일까지 삼천이다.
우리 게임 좀 잡아줘요. 오면 십만 다 커. 이거 다 집행 경비다.
몸 팍 올려. 한 번에 쪽쪽 빨아먹게, 쪽쪽.
뭐 서커스 아니야?
그 내일 모레 중국에서 쩐주가 하나 들어오는데 기본 판당 오백에 레이스는 따로 있고 두 분이 내 선수를 한번 떼봤으면 어떨까.
끊을 거야? 그 인생 쭉 조조들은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야. 판에 천, 레이스도 오백.
치면.
왜 자꾸 진다 그래, 재수없게.